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잠언 이 장 말씀은 앞장 일 장의 말씀이 그러하듯이 계속해서 지혜를 추구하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첫 부분을 보면 내 아들아 라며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데, 솔로몬은 그의 아들에게 또 이 말씀을 읽을 이스라엘 백성과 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마치 부모가 그 자녀들에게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을 권면하듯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일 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내 아들아 라며 이 말씀을 대하는 자들을 부른 후에 나의 말을 받으라, 나의 계명을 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말을 받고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쓰인 받으라 라는 단어는 탈취하다, 빼앗다, 낚아채다 이런 뜻을 가진 동사인데 누가 먼저 취해가기 전에 재빨리 취해가는 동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직하다 라는 단어는 저장하다, 비축하다, 감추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인데 누구도 훔쳐가거나 발견하지 못하도록 자기만 알고 있는 깊은 장소에 보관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부터 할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재빨리 취하고 깊이 간직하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솔로몬은 아들을 향해 그리고 이 말씀을 대하는 자들을 향해 무엇을 가르치고자 이처럼 자신의 말에 집중을 시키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금 자신이 생각하는 삶의 가장 중요한 것으로 재물이나 권세나 건강 같은 것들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될 수 있던 비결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솔로몬은 왕이 된 후 가장 먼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고 그로 말미암아 구하지 않았던 부귀와 영광까지도 얻게 되었습니다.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을 그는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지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가장 소중한 것이 지혜임을 깨닫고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삼 절을 보겠습니다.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지금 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지식과 명철은 지혜를 말하는 동의어들입니다. 그런데 삼 절 말씀은 지혜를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불러 구하며 그것을 얻기 위해 소리를 높이라. 지혜를 얻기 위해 마음만 다하고 또 그것이 소중한 것임을 듣기만 할 뿐 아니라 이제는 입을 열어 구하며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기 이십팔 장을 보면 지혜를 보석으로 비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 보석의 진정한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보석이 있는 곳이 산이든 강이든 어두운 갱도이든 그것을 얻기 위해 찾아다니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보석의 가치를 알고 있는 자는 그것이 어디에 있든 찾아갈 것입니다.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걸고 위험을 무릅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보석보다 귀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보석보다 귀한 이 지혜를 얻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보석을 얻기 위해 어디든 생명을 걸고 찾아다니듯이 지혜를 적극적으로 찾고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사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지혜를 향한 동일한 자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지금 솔로몬이 지혜를 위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지혜를 구하고 찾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지혜가 소중한 것임을 깨닫고 알고 이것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재물도 필요하고 권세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며 또 함께 살아갈 마음이 맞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 지혜가 가장 중요한 것임을 알고 마음에 두고 또 그것을 얻기 위해 이제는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처럼 지혜를 얻기 위해 적극적으로 구할 때 하나님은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가장 귀한 지혜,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가장 귀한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지혜를 적극적으로 구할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 절 말씀을 보면 지혜를 구하는 자의 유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오늘 우리가 보물을 찾듯 적극적으로 지혜를 찾고 구할 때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쌓아가는 법, 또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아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매일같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레 악한 길에서 떠나 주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놀라운 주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지혜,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여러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매일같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레 악한 길에서 떠나 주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그 온전한 주의 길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주의 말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적에 많은 것들이 우리를 훼방하고 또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유혹하는 재물과 권세와 또 건강들 다 잠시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을 먼저 구하며 그 지혜를 쌓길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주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세상의 온갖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는 우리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